얘들아. 컨텐츠 일부터 십일이고요, 얘들아. 요 챕터가 끝나면 우리 다 같이 무슨 시험 볼 거냐면 이 전체 서술형 시험 한번 볼 거예요, 얘들아. 이렇게. 우리 일단 지난 시간에 했었던 선생님이 요거 이, 삼 쪽 오늘 시험 본다고 외워오라고 했었죠, 얘들아. 음. 이따가 수업 끝나기 전에 시험 볼 거야, 얘들아. 페이지 이, 삼 쪽. 알겠지, 아기들? 이, 삼 쪽 외워야 돼. 한이 외워왔지? 조금? 아이, 다 잘 외웠어야죠. 이, 삼 쪽 이따 시험 볼 거야. 진우 외워왔어? 진우야. 일단 외워, 외우고 시험 보고 올 거야, 얘들아. 다시 우리 복습 한 번만 할게요. 주어 동사의 수일치일 때 선생님이 여기서 세 가지 가르쳤습니다. 얘들아, 수식어구가 아무리 많아도요, 동사는 항상 주어에 뭐합니까? 동사는 항상 주어에 충성하는 친구다라고 했었습니다. 하윤아, 부분 표현 오는 거 몇 개? 그치. 이 아홉 개 같은 경우는 of 플러스 뒤에 명사의 여기에 수일치한다라고 했었습니다. 이해했을까요? 동사가 왔을 때 명사의 동사, 동사가 명사에 수일치한다라고 했었습니다. 단수명사는 뒤에 단수동사, 복수명사는 뒤에 복수동사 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Part, some, all, percent 이런 친구들은 어디? 뒤에다 수일치한다라고 했었습니다. 원래 A of B 같은 경우는 B의 A로 수일치한다라고 얘기했었죠. 이해됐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뭐 one of 같은 경우에는 앞에 거에 수일치하는 게 맞는데 뭐는 얘들아, 요 아홉 개는 most, some, part, 분수 이런 친구들은 명사 뒤에 수일, of 플러스 명사에 수일치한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되었을까요, 얘들아? 오케이. 그 다음에 갔을 때 얘들아, 명사구 뭐뭐하는 것은 문장이 주어일 때 명사절, 그리고 every랑 each, the number of 전부 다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한다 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얘들아, a number of 같은 경우는 많은이었고요. 플러스 복수명사 플러스 무슨 동사? 복수동사 와줘야 된다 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여기까지 됐을까요, 친구들? 이렇게, 이렇게 와줘야 된다 라고 얘기했었고요. 능동은 뭐뭐하다, 수동은 무엇 무엇이 되다의 뜻이어서요. 의미관계로 뭐뭐하단지 되다인지 판단하자라고 얘기했었고요. 선생님이 여기서 얘들아, 이 친구, 이 친구는 자동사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자동사는 태어난 목적어가 있어 없어? 그치. 권태현 집중해. 집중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되지, 얘들아? 타동사는 목적어가 있는 동사를 타동사라고 했었고요. 자동사 같은 경우엔 원래 수동태가 능동태의 목적어를 주어로 가져가는 건데 목적어가 애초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 친구는 그냥 수동태로 쓰는 게 그냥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이해됐었을까요, 얘들아? 그 다음에 이 친구 구동사 이렇게 왔었을 때 수동태 쓸 때 한 번에 쓴다라고 얘기했었고요. 진우야, approve of가 무슨 뜻이다?
그치, 승인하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하윤아, attribute A to B 무슨 뜻이다?
A는
A는 그치, A는 B 때문이다라고 했었습니다. 이해됐을까, 얘들아? 그래서 이렇게 왔을 때도 그대로 써야 된다라고 했어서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했었던 게 여기까지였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다음 시간에 수업 전에 얘들아 전부 다 채점 오답 하고 들어오시면 돼요. 이해됐을까요? 수업 전에 지난 서술형 풀이까지 채점 오답해서 들어오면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아기들이 됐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우리 오늘 오 번부터 할 차례죠, 얘들아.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현재 분사는 ing, 뭐뭐 하는 의 뜻이고요. 과거 분사는 pp, 무엇 무엇이 되는 의 뜻이죠.
근데 그 앞에
어, 앞에 질문 있는 건 제가 지금 바로 받을게요. 몇 쪽에 있을까요, 질문?
팔 쪽에.
팔 쪽에. 그리고 친구들 당연히 페이지 수랑 달라요, 얘들아. 왜냐면 이거 선생님이 친구들 교재비 아끼려고 선생님이 만들어준 거잖아, 얘들아. 그래서 요거는 좀 페이지 수는 다르고 요 챕터명 보고 채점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어, 여긴 안 풀어도 됐었는데, 하윤아.
아, 그래요?
어, 선생님이 여기 X 쳐져 있지 않아? 팔 쪽에? 안 쳐져 있어, 얘들아?
네.
아, 얘들아 미안해. 어, 갔을 때 팔 쪽에 어떤 거?
근데 그 사 번 해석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어요.
사 번이요? 갔을 때 뭐가 되는 거야? 그것이, 그것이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occurs 가 되는. 아, 미안해. <laughs> 갔을 때 지금 뭐뭐이던지 아니던지 간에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죠. 이해했을까요? 너가 작품을요 직접적으로 바이어한테 파는 거야. 어디에서 얘들아? local art 시장에서 직접적이, 직접적으로 팔든지 간에 내지는 그 작품을요 갤러리를 통해서 팔던지 간에요. 한마디로 내가 네가 직접 팔든지 간에 아니면 누구를 거쳐서 팔던지 간에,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렇던지 간에 그 너의 작품들의 가격은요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뭐 직접적으로 팔면 조금 더 싸고 내지는 아트 갤러리를 통해서 하면은 조금 더 비싸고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야. 하인 무슨 말인지 있을까요? 오케이. 또 있을까요?
근데 그 마켓이 뭐예요?
팔다. 동사로 쓸 때 팔다라는 뜻이 있어. 팔다. 시장에 내놓다.
동사예요?
어, 동사를, 아, 그래서 몰랐구나. 시장에 내놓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시장에 내놓다. 써놓을게요, 얘들아. 시장에 내놓다. 시장에 내놓다. 모르는 단어 있으면 셀프 voca에 체크하면서 가주세요, 아기들.
되었을까요, 아기들? 네. 그 다음에 또 있을까요, 아기? 괜찮아요, 얘들아? 얘들아, 선생님 시작할게요. 하나는 뭐뭐 하는이고 하나는 무엇 무엇이 되는이다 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면요. 얘들아, 분사는요, 가장 기본적인 역할은 명사 앞뒤에서 수식하는 것이다 라는 거야. 뭐뭐 하는 명사인지 무엇 무엇이 되는 명사인지 플러스 뭐뭐 하는 명사인지 무엇 무엇이 되는 명사인지요. 그리고 수식하는 명사와의 의미 관계에 따라서 ing 또는 pp 형태를 쓴다라는 거 체크 한번 할게요. 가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너가요, 먹는다면, 너가 뭘 먹는다면 얘들아, 너가 초콜릿맛 하나를 먹는다면 너의 일일 설탕 섭취량은요, 이미 초과한다라는 거예요. 하윤아, 권장하는 양이야, 권장된 양이야?
엄청
그치, 권장된 양이죠. 사람이 권장을 하는 거고요. 이 정도 양을 먹으세요라고 권장을 하는 거고, 양 입장에선 권장이 된다라는 거야. 진우 이해됐을까요? 자, 여기 뭐가 된다 얘들아? recommended. 권장된 양이요. 그 다음에 얘들아, 셀프 브카에 하나만 쓸게요. long, 갈망하다 라는 뜻입니다. long, 갈망하다. 동사로 쓰였을 때 long이 갈망하다 라는 뜻이 있는 거 체크 하나만 할게요. long이 동사로 쓰였을 때 갈망하다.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아기들? 갈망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얘들아, 지역 주민들은요, 뭐 했습니까, 얘들아? 항상 갈망해 왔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갈망해 왔냐면요, 터널을 갈망해 왔다라는 거야. 근데 터널인데 어떤 터널이냐면요, 시내와 얘들아, suburb는 교외란 뜻이에요. 즉 밖으로, 밖에 있는 교외를. 동윤아, 시내와 교외를 연결하는 다리야, 연결되는 다리야? 그치, 연결하는 다리니까 뭐가 돼야 돼? connecting. 이렇게 와줘야겠죠. 시내와 교외를 연결하는 다리를 항상 갈망해왔다라는 거예요. 뭐 때문에 얘들아? commute time 체크할게요, 얘들아. 통근 시간이란 뜻입니다. 통근 시간. commute가 그래서 얘들아, 원래 통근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통근하다. 그리고 뭐도 있어, 얘들아? 통근이란 뜻이 있습니다. 통근. 즉 왔다 갔다 하는 시간 때문에요.
아이들이 됐을까요? 오케이. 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여기 왔을 때 이 친구 안 해도 돼요. 그냥 X 칠게요. X. X 치시고요. 단어 하나만 체크할게요, 얘들아. 여기에서 endow 여기 하나만 체크할게요, 얘들아. self vocal 쓸게요. Endow A with B. A에게 B를 주다. A에게 B를 주다 내지는 부여하다 정도로 체크하면 좋을게요. 좋을 것 같습니다. A에게 B를 주다, A에게 B를 부여하다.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얘들아? 이렇게 갔을 때 얘들아, 이 친구 그냥 그대로 가주시면 돼요, 얘들아. 노숙자들에게 이익을 주기 위해서 사용되는 기부금이 자선단체에 주어진다. 태연아, 주어진다는 능동이야, 수동이야? 주는 거야, 주어지는 거야?
추워지는.
그치? 뭐뭐 되어지는 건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에요. 이해됐을까요? 능동이 수, 능동이 태연아, 뭐뭐를 하다라는 뜻이야. 스, 그러니까 능동태가 너 되게 능동적이다라는 거는 어, 스스로 되게 잘할 줄 아는 친구가 되는 거야. 수동일 때 얘들아, 숫자가 손숫자거든? 손이 많이 가는 거야. 하는 게 아니라 되어지는 친구다라는 거야. 얘들아, 그냥 요 친구 그냥 그대로 써주시면요, 얘들아. 우리나라 말은 어떻게 얘들아? 앞에서 수식하지만 요렇게 지금 보다시피 앞에서 수식하지만 영어는 뒤에서 수식한다라고 했었습니다. 우리 주어 뭐부터 써줄 거야? Donations. 이거 먼저 써줄 거예요. 기부금이요. 근데 기부금이 어떤 기부금이 되는 거야, 얘들아? 사용되는 used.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사용하는이 아니라 되는이죠, 얘들아. 과거분사 써주는 거고요. To benefit. 이익을 주기 위해서요. 누구에게 얘들아? 노숙자들에게 the homeless. 사용되는 기부금은 라 갔을 때 문장의 주어가 donation 씁니다. 기부금이죠, 얘들아. 기부금은 주어집니다. 주어진다 수동태로 가줘야겠죠. 시제랑 수일치 맞춰주면 어떻게 된다? Are given. 주어집니다. 누구에게 얘들아? To a charity. 그냥 C라고 쓸게요. Charity가 자선단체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아기들이 됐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가서 얘들아, 여기 한 번만 볼게요. 고난도 한 번만 보도록 할게요. 라 봤을 때 지금 뭐 그들 중에 몇몇은, 얘들아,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그럼 뭐가 되는 거야? Some of them. 그들 중에 몇몇은, 얘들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꾸며주는 거예요. 정기적인 급여를 받고요. 고용주에 의해 제공되는 의료 서비스와 퇴직연금 적립 제도와 같은 혜택을 누리는 고용된 노동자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즉 그들 중 몇몇은 고용된 노동자들이었다 먼저 쓸 거예요, 얘들아. Some of them. 하윤아, 수일치 어디다 해줘야 돼? 그치. some은 뒤에 명사에다 수일치하는 거고요. 뭐뭐였다니까 시제 과거로 가서 were 이었습니다라는 거야. 누구였냐면요, 얘들아. 고용된 노동자들이 있어. 고용된. 그럼 뭐라고 쓰면 돼, 얘들아? Employed workers. 고용된 노동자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고용된 노동자들이었는데 지금 내가 써야 될 부분이 이 부분이 되는 거죠, 얘들아. 지금 뭐하는? 받는, 정기적인 급여를 받는이니까 요건 지울게요. 정기적인 급여를 받는. 얘들아, 이렇게 오는 거지. 정기적인 급여를 받고 누리는, 정기적인 급여를 받고 누리는. 그래서 얘들아, 이렇게 되는 거야. 정기적인 급여를 받고요. And enjoyed. 누리는. 무엇을 누리는 거야, 얘들아? 혜택을 누리는 거죠. Enjoyed 무엇을? Benefit. 뭐와 같은 얘들아? Like 의료 서비스와 퇴직연금 적립 제도요. 그래서 healthcare and retirement plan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그럼 저는 health까지만 쓸게요. 그래서 제가 쓴 게 여기까지 쓴 거죠. 제가 지금 의료 서비스와 퇴직연금 적립 제도와 같은 혜택을 누리는까지 쓴 거고요. 제공이 되는, 제공되는 뭐라고 쓰면 돼, 얘들아? 제공이 되는 provided. 누구에 의해서? 그들의 고용주들에 의해서요. By their employers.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얘들아. 요거는 조금 복잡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써준 거예요. 아이들 됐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얘들아, 여기 필요시 밑줄 친 단어 변형 가능한 거고요. 우리 지금 현재 분사 ing냐 pp 형태냐 라고 이렇게 가주는 거고요. 우리 친구들 반드시 어떻게 한글 의미상 전부 다 이렇게 끊어주면서 이렇게 문제 풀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